지난 유월 교육부가 유보통합 관련 추가 보도 자료를 발표했습니다. 이번 자료는 이전보다 훨씬 구체적인 내용을 담고 있는데요. 유보통합이 본격적으로 추진되면 지금처럼 다양한 형태로 존재하던 기관들이 한층 더 단순화될 예정입니다. 통합교사 자격 어떻게 달라지나? 교육부는 이번에 두 가지 시안을 제시했습니다. 시안 일 통합형. 영 세부터 오 세까지 모든 아동을 담당하는 통합교사 자격으로 하나로 통일. 기존 보육교사, 유치원 교사가 하나의 자격으로 합쳐지는 형태. 시안 이 연령별 분리형. 영에서 이 세 담당 영유아 정교사. 삼에서 오 세 담당 유아 정교사. 영아와 유아를 나눠서 전문적으로 담당하는 형태. 교사 자격이 연령에 따라 구분되기 때문에 좀 더 세분화된 전문성을 기대. 쉽게 말하면 한 명의 교사가 영아부터 유아까지 모두 담당할 수 있게 되는 모델. 두 가지로 구분이 되었습니다. 신규 교사 양성 어떻게 바뀔까? 앞으로는 사 년제 학위 없이는 교사가 되기 어려워진다는 뜻입니다. 현직 교사는 어떻게 되나? 기존 교사들의 자격은 그대로 인정됩니다. 이미 보육교사나 유치원 교사 자격증을 소지하고 있다면 자격이 사라지지 않습니다. 다만 향후 통합기관에서는 추가 자격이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구체적으로는 보육교사와 유치원 정교사 모두 소지 시 간단한 자격 신청만으로 통합교사 자격 취득 가능. 보육교사 자격증만 소지 시 특별교원 양성과정 또는 대학 신편입 과정을 통해 통합 자격 취득 가능. 특수교사, 장애 보육교사는 기존 특수교사 자격 소지자, 자격 신청만으로 통합 특수교사 자격 취득 가능. 장애 보육교사 자격 소지자, 대학원 신편입 과정 이수 후 통합 특수교사 자격 취득 가능. 교사 처우 지위 변화. 앞으로는 사립 유치원 교사와 어린이집 교사 간의 처우 격차가 줄어듭니다. 정부는 개성비 운영비 보조를 인상하여 지원을 균등화할 계획입니다. 또한 어린이집도 교육기관으로 인정. 보육교사의 법적 지위가 근로자에서 교원으로 변경. 즉 보육교사도 교원으로서 권리와 의무를 가지게 됩니다. 주의할 점. 통합교사 자격 취득은 의무가 아님. 기존 자격만으로도 근무 가능. 모든 기관이 일괄 통합되는 것도 아님. 다만 유보통합이 확정되면 정부는 통합학교를 점차 늘려나갈 예정입니다. 올해 백여 개 기관을 시작으로 이천이십칠 년까지 약 삼천칠백 개 기관으로 확대할 계획입니다. 지금 준비해야 할 것. 최종 학력별 추천 경로를 참고하세요. 특히 현재 보육교사나 장애 영유아 보육교사 과정을 준비 중인 분이라면 학점은행제를 활용하면 상대적으로 단기간 취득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앞으로는 점점 학력 요건이 강화되고 비교적 수월하게 교사가 되는 길은 막힐 것으로 보입니다. 마무리. 오늘은 유보통합에 따른 교사 자격 변화, 처우 개선 방향, 현직 신규 교사의 대비 방법을 총 정리해드렸습니다. 추가로 궁금한 점이나 본인 상황에 맞는 상담이 필요하신 분은 댓글에 있는 링크를 통해 문의 남겨주세요. 직접 도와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빠르고 정확한 정보로 찾아올게요. 감사합니다.